음.
하나하나 먹어야지. 아, 내 날. 어, 안 돼!
응?
미션 실패.
어허, 피가 달아버렸구만.
시키죠.
크크.
게임 끝나고 십사 분 오십구 초쯤에 원호를 한 발 때려야겠네.
응.
오,
<laughs> 뭔가 찾아가지 않을까?
그러면, 음,
아니야, 스위치 빌리려면 원호 괴롭히면 안 돼.
어,
그래. 야추를 하고 싶으면 가만히 있어.
어허.
가만히 있어야겠다, 당분간.
그럼 그래.
야, 나는,
그건 김정은이잖아.
넌 네가 원하는 게임이 없잖아.
다 했네, 그치?
어씨, 노란핑 차, 사람 있어.
야추 사야 되는 거야?
돌아서 가.
에이, 뭐라고 원호야?
여기다가 스타트
야추 사야 되는 거냐고.
들고,
그렇다고 하더라고.
아, 트럭으로 가기엔 좀 귀찮네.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인다. 입주,
하긴,
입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시죠?
벌꿀 소리입니다.
<laughs> 구로소리가 방송도 할 줄 알아?
비상호출 버렸어. 음,
야, 여기 사람 먹긴 했다. 이거 이뚝이 스킨이 바뀌어있어, 일뚝이.
아, 그렇구나.
응? 뭐야, 왜 쏘지?
옆창고 진입?
야, 어, 무슨 전수가방 이렇게 많아.
또 있네. 총알도 다 먹었고.
할로.
잠깐만.
어, 내 앞에 야채 트럭 같다.
같이 오는 게 아니었네.
아, 살려, 엠지쓰리야. 우와!
끌고 와, 끌고 와!
나 바퀴 없어.
응?
어, 쉣. 내가 갈게.
네, 네, 가, 가볼게. 언덕 위만 살짝 째줘.
네.
대충 쏘면 되지 뭐.
여기 있다. 오토바이.
야,
아니, 무슨, 씨.
뭐야!
핵이야?
여기 내 바위 뒤, 내 쪽 바위 뒤.
원호도 기절했어.
예?
아, 이거 트럭에 있는 애들이 다른 애가 쌌네.
여기 오방향, 오방향. 수현아 조심해, 오방향.
어,
주원아 글라그 있냐? 아직 안 죽었구나. 가면 살릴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나 얘 모르, 얘 모르는 것 같아, 나.
아, 그래?
아, 뭐야, 그거 있었어, 실통이?
아니야, 아는 것 같다.
일찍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굴라그 이미 만들어진 것
그래요.
아니야, 모르는, 모르는 것 같아.
같은데? 굴라그 이미 만들어진 거 아니야, 맵?
야, 아, 나 쏜다, 얘.
어어.
아니, 안 보여, 거기서?
어, 안 보여.
아,
테두리 있어가지고.
아,
아, 이게 또 이렇게 사단이 나버리네.
꼬리가 좀 길긴 했어. 줄줄이 소세지로 와가지고.
트럭, 아니, 트럭에도 한 네, 세 명, 네 명 타고 있는 것 같던데.
아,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응.
한 노란 핑쯤에 있는 것 같아.
슬프구만.
아, 굴라그 있으면 괜찮았는데 아쉽네.
그러게요.
음, 같은가 보네. 트럭 애들은 어디 갔어요?
모르겠어요. 정신이 너무 없어서.
트럭 갔겠지? 아닌가? 블라그 비행기. 아, 여기.
음, 머리 터진다, 칠십오.
이겼다.
음,
터졌다, 터졌다.
기절한 건가?
어이, 기절한 게 아니네. 아, 이제 뭐야, 쏘자마자 아니야. 야, 하늘에 비행기. 낙하산.
백십오 방향 차 터져 있네. 꼬리에 뭐 없어. 아, 저 보급,
아니, 지금 굴라그 낙하산이야? 아니, 굴, 뭐야. 굴라그 사람도 떨어지고 있어.
보급, 보급 떨고 온 거 아니야? 아, 그래?
아, 보급은 따로 떨궜고, 굴라그도 떨어졌어.
원 바뀌면 아마 딴 데 가야 될 확률이 좀 높긴 해.
팔 초, 삼 초.
과연? 나는? 오.
와, 가실? 꼬라박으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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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차로 와. 아, 이거 차 근데 연료가 좀. 아, 나 연료탱 있다.
차는 게
연료탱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온다.
아, 나쁘지 않은 인생이었던 것 같아. 응.
여기
바퀴만 터치지 마라, 제발. 어후, 씨. 노란에 사람 있을 확률이 높아. 어떻게 할까? 뒤에 언덕에 내려 꼬라박아. 아니면 맞은편 여기.
어, 앞에 차가,
간다 이미 한 차가.
여의치 않으면 노란핑 따개비로 갈게.
따개비 가자. 아, 네. 이게 좁혀져도 따개비가 안 좋네. 걸쳐서.
보이냐? 테두리에?
어, 있어.
뭔가
사람 있어, 집에?
싸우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쪽.
휴게소에도 있나 보.
여기 다른 데랑 싸우고 있어. 어디랑 싸우는 거야?
야, 강 건너편에도 있을 수도 있긴 해.
강 건너가 있어.
에이, 설마. 차 소리. 팔십.
어,
야, 사람, 사람. 백, 백방향 사람. 쏠래, 저거? 가만히 있는데?
그래?
오케이.
하나, 둘, 셋. 에, 멍청이. 에, 멍청이. 나이스. 아프리카 티비 빈지노.
어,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안 보이는 데서 맞았네.
야야, 용천도 싸우고 있어, 지금. 좀 위험하다, 이거.
그리고 백칠십 사람.
백이십오 방향 울타리 사이에.
음, 저기서 쏘더라.
왼쪽에. 왼쪽 팔십 방향 사람.
팔십?
응. 저기 약간 엄청나게, 엄청나게 경사진 곳에 빼꼼 나왔어요.
뭐야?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안 닿겠지 이거는 거리가.
아, 강 건너에 없어라.
강 건너 오지마. 미래가 없다고. 좋아. 우리가 확정kill 안에 지- 동, 동룡일 수 있겠다.
응, 응, 응. 우리가 싫을 거야. 싸우고 있는데. 아주.
야, 사람, 사람. 차 소리 여기.
어이.
이백육십. 내 쪽. 차 소리 나.
안 중, 안 중, 안 중.
뒤에서 쏘거든? 애매해 좀.
일났어.
서진 않았어.
아, 쏘진 않았어?
음, 음. 근데 좀 낯섰어. 조심해. 이거 너무 지대 높이면 노란핑에서 보여. 조심해.
응.
나 좀 쏘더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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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백사십오 방향.
어, 네네네. 바위 뒤에요?
그쯤이요.
나이스. 아, 뒤에서 쏴. 지대 조금만 높이면 뒤에서 쏴. 그건 걸쳤어?
뭐지? 쟤는? 잘 모르겠네.
킬 안 들어왔지.
아, 아직 안 들어.
연막 같네. 애떡 소리도 난다.
멀리서 쏘는 건가?
멀리서 쏘는 거야, 멀리서.
강 건너에서요? 설마 진짜?
아, 이거 얘네랑, 하, 씨, 어려운데?
이, 지금 이 피용 소리는 멀리서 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강원도에서?
강 건너면 좀 더 총선이 가까워야 되는데 엄청 먼 거 같아.
지금 내가 여기서 쏘고 있어.
어, 뭐야.
나를 쏘고 있어. 완전 저지대인데.
어, 육, 칠, 아, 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사람.
어, 이쪽 아니야? 이쪽 방향? 야, 우리 뒤에 블루 존 던졌어.
맞아, 맞아.
이백육십에서.
아, 맞았다.
수류탄도 던지고 있어. 조심해.
야, 이거 저기 있어가지고 살렸겠다. 다 킬 안 들어왔죠?
네, 안 들어왔어.
어, 이미 살렸어, 이미 살렸어.
살렸다 이거. 아, 아, 저 견제했으면 그냥.
근데 너무 멀리 있어서 움직이면 뭐 안 맞아요.
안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얘네 다른 데 쏘고 있거든?
아! 왜 난 맞추냐고!
아, 얘네 신경 써서 절로 가면 반대쪽에서 맞고, <laughs> 신경 안 쓰면 얘네가 넘어올 것 같고.
연막을 던져서 좀 쳐야겠네.
와씨.
해주고.
어?
어? 뛰고 있었는데 머리 맞았어. 조심해.
지르겠는데?
원호가 좀 봐줘.
나도 연막 안에 있어. 게다가 반대편에서 쟤네 쏘는 거.
화염병. 소연이 저 화염병 조심. 어, 나이스. 천천히 해. 나 첫 다운이라 시간 많아.
응. 지를까요?
어? 기절?
어, 여기. Nice, nice, nice.
어.
연막만 뿌려주시면 저 소생하기. 아, 민구부터 살려야 돼요. 저 소생하기 할.
나 살리려면 연막 켜줘야 돼.
아, 소생 있어요?
네, 저, 저 있어요. 민구 살리러 가세요.
나 안 돼, 나 안 돼.
아.
버려, 버려. 멀리서 쏘고 있어.
아, 그래.
여기 연막, 어. 아이고, 저런.
아, 아니 저 원이 잠깐만 뭐 날라.
뭐야?
어? 어디서 던진 거지?
정상, 정상.
S.
바, 많이
어, 피 좀 빼고.
길리슈트 반피.
박았어요.
길리슈트 개피. 나이스. 바로 죽었어. 끝났어.
아, 오케이. 아니 씨.
차 살아있으니까 천천히. 아, 근데 이게 노란, 노란 핑엔 사람 있을 것 같아.
뭐 뭔데 또 쏴? 어?
아,
아이, 강, 강 건너 있어. 사백오십 방향.
왜 연막, 연, 연막이 없어?
미친놈아! 저놈 뭐해?
뭐야?
정신 나간 놈 저거. 죽었다 저건. 멍청한 놈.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죽었어? 오케이.
아니 씨.
아니, 씨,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나 혼자 남았어.
차 타고 따개비 가야겠는데 그냥.
반대로 하세요. 이건 어쩔 수 없어. 방법이 없어.
어이, 죽나? 어, 저기 사람 있나? 너무 무서워. 헤헤. 나는 행복한 일이란 아니네.
<laughs>
망했다네.
와, 비구공.
이... 사람 있어.
나이스.
에이스!
나이스.
억울하지. 자연재해 만났지.
와, 걸쳤다 여기.
집안에 아직 있어요.
아프지?
한, 두 대만, 두 대만.
아프지?
무빙 잘 치네.
잘 치네.
까비.
왜 친구가 없나 보다.
조금만 가면 되긴 하다. 지형이 좋아 보이진 않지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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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끌었어.
양념했어, 양념했어.
<laughs>
<laughs>
양, 응, 그렇지.
엄마 이거 뭐야? 안녕?
나, 나 혼자.
와, 까비. 좀 붙어야겠다, 이거. 붙어서 피 채우는 게 어때? 앞에, 우측.
그래. 아유.
장전하고.
난데 그래도.
가팔라서.
가파라서 못 질러.
음. 장전해야 돼.
아니, 장전.
장전?
장전 짱 오래 걸려.
야, 진짜 가파르다. 저 아래 있네.
바로 위에.
여기 원 안쪽이니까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
어, 그냥 존버를 하면.
그래?
음. 얘는 어차피 지르려면 아래.
총알이 없어요, 문제가. <laughs>
이것도 장전해놔야겠다. 뭐 하나 뜯어먹긴 해야겠다.
하나 더 온다, 멀리서. 어? 나이스!
나이스. 개꿀. 저기서 파핑 다 하면 되겠다. 어, 앞에 사람? 이 방향?
멀리 방, 방.
이봐. 이 방향? 오케이, 오케이.
멀어, 멀어, 멀어.
오케이.
차 쪽이에요, 차 쪽.
음, 차 쪽.
뭐야? 어디가?
설마 일 대산 아닐 거야. 방금 보였다, 차 쪽에.
설마 일 대 사냐? <laughs>
어, 아. 왜 뜨던가 봐.
차 터진다.
어, 나이스!
나이스.
제삼.
아, 나 어떻게 지를 수가 없어, 상황이.
아니면 저 절벽으로 갈까요?
십 초. 십 초?
음, 연막이.
차를 탈 수 없나? 차 없구나.
어, 연막이 아니네.
차가 없어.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일대 사 맞네.
네.
이건 또, <laughs> 이건 그냥, 이건 그냥.
최선을 다했다. <laughs>
아, 오소리의 모험 너무 재밌.